이상경 차관이 본인이 사과했나요? 제 기억에는 사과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왜 민주당에서 사과를 하죠?
사과를 안 했어요. 대신 사과해요.
아, 지금 본인이 했으면 본인이 사과를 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무슨 이유로 사과하죠? 아니, 김현지 실장이 본인이 뭐 어, 국회의원들이 대신 고발해 준다든지 대신 해명하는 것도 어, 모자라서 이제 이렇게 차관이 뭐 말 실수한 거를 이제 민주당이 나서서 사과하고, 본인은 지금 전혀 국민들에게 사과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그것 자체가 일단 이 부적절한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이분은요, 관료 출신이 아니라 이 조경학과의 교수 출신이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과 성남시장 시절부터 이 부동산 문제의 멘토라고 알려질 정도로 어, 특히 부동산 불로소득, 개발이익 환수, 특히 대장동 사업을 굉장히 아마 적극적으로 옹호했던 분이에요.
네.
자, 이제 그런 분이 사실상 이번에 차관에 임명이 됐습니다. 원래 국토부가요, 장관이 지금 정치인 출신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차관은 그러면 전문 관료로 하는 게 상식인데, 문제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이자 부동산 멘토인 이분이 이제 지금 차관을 하는 거예요.
음.
지금 집 떨어지면 사라라는 이야기, 본인은 집 떨어질 때 샀습니까? 지금 또 본인은 지금 이야기하듯이 이분이 이한주 씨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동산 관련된 책도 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불로소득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많이 해놨어요.
음.
그러면 본인이 이거 한 거는 불로소득인가요? 아니면은 이 노동을 해서 한 소득인가요? 이런 게 불로소득인 거예요. 갭 투자해서 결국은 부동산에 불로소득 얻었지 않습니까? 자, 그냥 본인은 그렇게 해놔놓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정책을 하니 국민들이 이 정책에 대한 신뢰를 가지겠습니까? 최근에 이 정책 담당자들이 하는 발언 자체가 보면 굉장히 부적절하고 또 국민의 이 심기를 건드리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아무리 정책이 옳더라도 정책 담당자들은 본인들은 다 가지고 있고 본인들은 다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경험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 당시에 이 어, 집값 관련해서 당시 김수현 정책수석이 부동산 끝났다, 책도 쓰고 부동산 투자하지 마라 했는데 정작 본인은 과천에 있는 이 저 역세권에다가 집을 투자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보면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